오, 잘 들어가.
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드실 때는 어느 정도 불이 닿겠다 싶은 정도까지만 갈아내시고 고기만 내열 처리하신 다음에 그 위에 이제 원하시는 도료를 칠하시면 돼요. 그래서 요게 모타예요. 모타를 다 딱 꽂고 모타를 탁 꽂아요. 다 꽂고 얘를 돌리면 다 따라 도는 거야. 얘네들이 뺑글뺑글뺑글. 요거는 전원은 유에스비, 외장형 유에스비에다 꽂으면 돼요. 모타와 기어로 회전되는 엔진은 이걸 다 만든 다음에 다시 만들어서 여기다 부착할 예정입니다. 경첩 달 자리를 표시하고 있어요. 경첩을 나중에 용접을 할 거거든요. 이렇게. 근데 그러기 전에 일단 어, 직결 피스로 이거를 한 번씩 박아놔서 자리만 잡아줄 거예요. 흔들리지 않게. 그리고 이걸 다 커팅해내기, 잘라내기 전에 미리 이 부분 먼저 자르고 이 부분 먼저 잘라서 경첩부터 연결해 놓고 나머지 부분을 자르는 게 훨씬 더 일하기 편해요. 이렇게 철판 자를 때 제가 경험상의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, 지금처럼 먼저 한번 쭉 선을 따라서 재단선을 따라서 한번 갈고 그 홈을 파주고요. 그 다음에는 뒤쪽서부터 라운드 이렇게 도니까 도는 방향으로 그대로 밀고 나가면 되는데, 처음에 좀 깊게 파서 이게 모체, 모재를 요만큼 들어갈 정도까지, 모재 두께보다 조금 들어갈 정도까지 구멍을 뚫은 다음에 그 상태에서 계속 모재를 긁어가면서 앞으로 가는 게 훨씬 더 이런 작업할 때 편하더라고요. 그 다음에 요렇게 잘라서 이렇게 뚜껑 열쇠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게 만들 거예요.
어, 열렸다.
제가 왜 여기를 잘라낼 때 살살 잘라내냐면은 여기에 이렇게 용접 자국이 있어요.
음.
나중에 여기에 이제 닫았을 때 커버 역할도 해주라고 일부러 여기 용접선을 남겨놓기 위해서 살살 자른 거예요. 확 자르지 않고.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. 기아가. 예쁘다. 다 만들어 멋있겠다.
음. 일단 만들어 보아요. 추워요.
그거는 왜, 왜 바르는 거예요, 거기다?
어, 절삭유거든요.
응.
이걸 전엔 안 썼는데 이걸 안 하고 하면 날이 금방 망가져요. 저도 절삭유 사용 안 했었는데 써보니까 꼭 써야 되겠더라고요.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어요. 이 안에 구멍들이 거칠어서 어, 지금 이게 원활하게 움직이지 않는데 이따 마트 가서 이 구멍 안에 절삭하는 걸 갖다 좀 다듬으면 훨씬 부드럽게 잘 움직일 거예요.
음. 음.
이 상태에서 이제 위에를 잡아줄 수 있는 거 하나만 더 껴서 딱 고정시키면 됩니다. 이 부분이 꼬치가 앞에 꽂혀지는 부분이에요. 이렇게. 그럼 뒤에도 받쳐져야 되거든요. 그래서 거기도 이쪽에 반대쪽에 또 이렇게 걸쳐진 홈이 필요해요.
음.
그 홈을 또 열 개 파야 돼요. 실수. 왜 이렇게 힘들지? 얘를 대고요. 고정을 시켜야 되는데 이건 너무 낭창낭창한 거예요. 만들고 보니까.
음.
그래서 너무 좋은 쇠를 사이즈 딱 맞는 사이즈의 시험 강관을 발견했어요. 육십 티짜리 얘로 만들었는데 이번에는 구멍을 똑같, 똑바로 맞춰서 뚫었어야 되는데 구멍을 딱 똑바로 못 맞춰서 못 뚫었어.
음.
정밀하게 정밀하게 커팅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위에는 잘라낼 거예요. 좀 반, 보이게끔.
올리브 오일도 골고루 발라주고요. 마법의 가루까지 뿌리면 준비 끝!
오, 잘 들어가.
우와, 멋진걸?
멋진 거 인정이요, 인정.
아니, 축하드립니다.
추운 날 콧물까지 흘려가면서 만든 자동 회전 꼬치구이통 완성됐네요.
성공이네요, 성공.
아홉 개의 기어가 열일을 하면 꼬치구이가 정말 맛있어지는 거죠.
이 뒤에 어, 기아에 꽂는 구멍이 얘도 꽂을 수 있고 기타란 그 평평한 그 쇠로 된 것도 꽂을 수도 있거든요. 쇠로 된 것도. 근데 그게 훨씬 더 좋을 것 같아요. 이게 열이 강하니까 자꾸 빠지기도 하고 헛돌기도 하고, 그래서 자꾸 빠지는 일이 있어서 자꾸 꽂아줘야 돼요. 얘를 뚜껑을 열어놓으니까 어느 부분은 타고 어느 부분은 안 타고 어느 부분은 뭐 좀 덜 익고 하는 것 같아서 지금 아예 뚜껑을 덮고 이 안에다가 사과나무 훈연칩을 집어넣었어요. 훈제까지 겸해서 꼬치가 되게끔. 이렇게 해서 맛있게 지금 꼬치가 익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만 더 익히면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
이 냄새를 맡으면서 오 분씩이나 기다리라고요? 와, 이건 고문인데요, 고문. 맛이 어때요? 빨리 말 좀 해봐요.
맛이 없을 수가 없지.
구름이 아빠는?
감자가 너무 맛있어요, 감자.
감자가?
그냥 고기도 맛있는데 내가 보기에는 파든지 이렇게 감자든지 야채가 좀 많이 들어가면 훨씬 맛있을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음.
맞아.
맞습니다. 꼬치하면 파와 야채가 빠지면 왕서운하죠.
고구마 넣어도 맛있겠는데?
음. 구름이 아빠, 다음엔 야채, 감자 듬뿍듬뿍 넣어줄게요. 며칠 동안 만드느라고 남편 정말 수고 많았어요. 과연 잘 돌아갈까, 골고루 잘 익혀질까 저는 조금 걱정이 되더라고요. 시골에서 꼬치구이 먹기 은근 힘든데 이제 뭐 실컷 먹겠는데요. 여러분들도 한번 살살 만들어 보세요. 오늘도 저희 영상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알림 설정, 좋아요까지 잊지 않으셨죠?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